여러분 안녕하세요. 꽃언니입니다. 저는 지금 시드니에 있어요. 시드니에서 일을 좀 하고 그러고 비로소 <laughs> 일주일이 지난 오늘에서야 저의 여행을 시작하려고 해요. 왜 이러고 있냐고요? 아니 여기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오늘 시드니는 어떨지 낯설다. <laughs> 와, 지금 호주 물가도 제대로 몰라가지고 시장을 가고 있어요. 어, 날씨 너무 좋아. 여기 시드니 날씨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날씨가 정말 한몫을 해. 헤이마켓이라는 곳을 한번 가보려고요. 시드니 기대 안 했는데 약간 여기 기대 이상이야. 제가 또 완전 극피여가지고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다니잖아요. 근데 여러분, 제가 <laughs> 여기 시드니 도착하자마자 친구의 친구를 만났는데 언니들이었어요. 근데 저한테 호주의 수도가 어디냐고 묻는 거예요. <laughs> 제 구독자분이셨는데 호주의 수도가 어디, 어딜까? 이래서 시드니요! 이랬더니 <laughs> 아니래. <laughs> 그래서 멜버른이요! 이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호주의 수도 아세요? 우리 이거는 알고 여행해야지. 호주의 수도는 캔버라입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함께 호주의 수도는 캔버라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헤이마켓. 아니 여기서 사람들이 장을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 지금 호주에 와서 지금 제가 호주에 와서 계속 싼 데서 자고 그냥 막 하루 종일 밥도 못 먹고 막 일하고 이래가지고 오늘은 좀 물가를 체험하면서 여기 호주의 물가는 어떤지. 어? 아니 근데 채소들은 거의 한국인데 지금? 아니 날씨가 좋으니까. <gasps> 이거 봐, 엄청 커. 근데 이건 싼 거 같아. 애플망고 두 개에 오 달러래요. 애보카도도 싸네. 애보카도 세 개에 오 달러. 네? 아, 아, 네.
저희 봤어요, 유튜브에서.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니 여기 시드니에 구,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구독자분을 만나버렸네요. <laughs> 호주 수박은 줄이 없구나. 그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오, 나 이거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오, 과일들이 색깔이 너무 예쁘다. 뭐 이미 식재료가 이렇게 있으면 이 시드니는 날씨도 좋고 식재료가 아시아 식재료가 많으면 살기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귀엽다. <laughs> 복서야, 캥거루가? 어머! 귀여워. 코알라 지갑 엄청 귀엽다. 이 시장은 중국 자본이어서 여기 보통 호주 물가보다 싼가 보다. 구경 다 했다. 아, 여기 약간 유럽의 시골 같아요. 도시락이다. 엄청 싸다. 저런 거 사다가 공원에서 먹어도 되겠는데? <laughs> 제가 여행하면서 느낀 게 중국인들을 무시할 수가 없는 게 정말 전 세계 곳곳이 구석구석 세력을 점점 넓혀가고 있어. 여기 차이나타운에 여기 시드니 한국 현지인들이 진짜 진짜 좋아하는 마라탕집이 있다고 해서 중국인들도 아니고 한국 현지인들이 좋아하는 음식점이라면 참을 수 없지. 여기가 인기가 진짜 많대요. 네, 오늘 점심은 여기로 정했다. 여기 종류가 진짜 엄청 다양해. 헤헤, 맛있겠다. 매운 것 좀 먹어줘야지. 호주는 거의 다민족 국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차이나타운에 또 맛있대. 호주 하면 뭐 고기. 하지만 난 오늘 마라탕을 먹을 거야. 여기 한국인들이 진짜 엄청 좋아한대요. 가격은 이십삼 달러. 아, 음. 제가 요즘 여행하면서 느끼는 게 자꾸 매운 게 땡겨. 전 세계 어딜 가나 한식이 먹고 싶은데 가성비가 좋지 않다. 그러면은 중식 먹으면은 좀 해소가 돼. 음. 시티 근처에 묵으면 동선이 진짜 짜기가 좋더라고요. 물론 저는 시티를 <laughs> 오늘 처음으로 체크인을 하는 건데 동선을 뭔가 짜기가 좋고 걸어서 다닐 수 있다? 그게 좀 좋은 것 같아. 근데 여기 어차피 시드니는 대중교통도 잘 돼 있어가지고 아주 좋아. 어, 이거 봐. 우리 연변에서 먹었던 아이스크림 가게예요. Thank you. 오, 이게 가성비 아니에요? 이 달러. <laughs> 마라탕 후에 아이스크림은 국룰이지. 어머. 이, 이게 뭐야? 음!
아니, 차이나타운이 진짜 가성비가 좋다니까? 와이파이 찾아서 고르고 고른 숙소. 오, 좋다. 엄청 쾌적하다. 이 호스텔이 제일 유명하거든요. 제가 여기를 맨날 싼 데서 묵다가 여기를 어떻게 찾았냐면 <laughs> 돌아다니다가 인터넷이 제일 빨라가지고 여기로 왔어. 사물함에 이런 것도 있어. 호스텔이 다 이렇게 시트는 자기가 직접 깔아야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 좋다. 넓고. 여기는 하룻밤에 오만 원. 빨래방도 있고 여기 수영장도 있어. 우와. 와, 여기 뭔가 수영장 view가 엄청 좋은데? 아울렛 가려고 나왔어요. 네. <laughs> Hello. <laughs> 또 이 시드니 가장 좋은 점이 한국 카드로 교통카드로 그냥 찍을 수 있고 일 달러야. 그래서 타고 다니는 거죠. <laughs> 여기는 시드니 센트로에서 이십 분만 차 타고 오면 되는 아울렛이에요. 아니, 막 살찌고 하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진짜 엄청 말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옷 사기가 너무 힘들어. 아, 뭐 어떡해. 이런 거 인정해야지. <laughs> 요즘에 구독자님, 구독자분들이 비만이 심해질까봐 걱정이 된다. 예전에는 보기 좋아하는데 살찌니까 꼴 보기가 싫다. <laughs> 어, 이런저런 말들이 너무 많았, 많은데 어, 어떡해. <laughs> 살쪘는데. 올해 물론 제가 다이어트 공약을 걸었지만 이제 이런 점들을 인정을 하고 어, 난 지금 사실은 뚱뚱해. 그러니까 내가 입지 못하는 옷들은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laughs> 가보자, 가보자. 오, 한국에서도 잘 안 가는 아울렛. 이거 뭔데 십 달러야? 반파티. 진짜 좋다. 구십팔. 아니, 사십 퍼센트라며. 이것도 칠십이야. 여기는 호주의 스파 브랜드. 호주 에이치앤엠 같은 느낌. 그래, 여기가 싸네. 색깔 너무 예쁘다. 하도 살이 찌니까 한국에서 옷 살 때마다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어, 그래. 어, 이거 좋네. <laughs> 이거 이쁘지 않아요? 완전 무게를 늘리면 안 돼서 필요한 것만 샀어요. 그래도 필요한 거 십오 달러에 샀다. 호주 시드니 오실 분들은 여기 와보면 진짜 좋을 것 같아. 다시 시티로 돌아와서 완전 멋진 곳으로 가기 전에 장을 좀 보러 가고 있어요. 짠. 뭐야? <laughs> 이 황금이들은 귀엽다. 호주의 물가는 확실히 마트에 와야 딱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 같아. 이게 그거구나. 그 유명한 호주 국민 간식. 얼마야? 이 점 오다. 지금 반 가격이래요. 싸다. 이 점 칠오. 이것도 엄청 저렴하지 않아요? 물론 제가 말하는 쌈은 호주 물가에 비해서 싸다는 거야. 이런 거 뭐 한국이랑 별반 다르지 않아. 지금 콜라, 어머, 콜라 너무 저렴하잖아. 제가 지금 계속 여기 시드니 와서 콜라 사 먹을 때 슈퍼에서 막 사 달러 이렇게 사, 주고 사 먹었는데 조그만한 거를. 어머, 당황스러워. 여기 왜 이렇게 싸니? 이게 오 달러야. 그럼 뭐 우리나라 편의점 도시락이랑 비슷한 거죠 뭐. 그쵸? 아, 이런 거 캔커피 하나에 삼 점 오면 너무 비싸지. 여기 감자가 그렇게 맛있다더니 색깔이 좀 다르다. 흙 색깔이. 또 맛있는 냄새에 이끌려서 왔더니 여기는 이런 이십 달러야. 이거 너무 양이 슬픈 거 아니야? 보자. 요게 팔 달러. 요즘에 한국에 닭고기가 진짜 비싸더라고요. 어머, 이게 이십오 달러예요, 여러분. 너무 싸다. 여러분, 이게 안심인가? 팔 달러. 두 동이 이렇게 큰데 칠 달러밖에 안 한다고? 우와, 여기 두부도 있어. 심지어 두부 싸. 생각보다 라면이 싸요. 여기 진짜 유럽 같죠? 자, 이제 시드니에서 한국 사람들이 가장 인기 있게 생각하는 장소로. 버스가 너무 잘 돼 있어. 아주 마음에 들어. 우리에게 시드니는 또 처음이니까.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시드니 천문대. 이제 여기는 노을을 볼 수 있는 장소. 지금도 이렇게 엄청 예뻐요. 여기에 자리를 한번 잡아볼까? 해 다 졌다.
Yeah. Oh, really? Giving out about the food, but they were like,
오, 주방에 왔어요.
they were like, oh, the prices have gone up, gone up there.
와, 여기 진짜 좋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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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완전 레스토랑이네. 이야. 요리는 피자. 호스텔에 전 혼자 다니니까 조미료 이런 걸 안 가지고 다녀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서 왔으니까. 음, 완성이요. 아니 진짜 진라면 이거 나 무조건 사지. 음. 소고기 라면 끓일 거 그랬나? 내일은 제가 시드니에 지금 일주일 동안 살았으니까 속성 건강을 해드릴게요.
아, 뭐야? 어머.
백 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우와. 시청자 여러분 덕분에 다시 갈지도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시청자 대신 갈지도입니다.
야, 여기는, 여기는.
진짜 오감에 힐링을 줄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대신 갈지도에서 딱이다.
저걸 어떻게 이겨? 저걸 어떻게 이겨?
야, 여기, 여기 무조건 가야 되겠다, 여기.
아, 진짜 미국이다. 와.
이거야! 꽃언니는 이거라고!
너무 예쁘다. 소도시인데 되게 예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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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뭐야?
어머, 어머, 쟤 박수 치는 거 봐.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이거야! 이거야! 우리가 좋아했던 게 바로 이거야.
즐거운 상상 채널 S.